자, 포항 댓골 총각입니다. 어, 며칠 전에 <laughs> 기부스한 송아지 오늘 기부스 풀었습니다. 아이고, 얼마나 나부대는지 제가 힘들었습니다. <laughs> 혼자 살라니까 힘듭니다. 어, 그라인더를 할 수 있는데 그라인더를 하니까 좀 위험하기도 하고, 그래서 제가 이 셋업으로 <laughs> 셋업으로 이렇게 다 잘랐습니다. <laughs> 박씨입니다. 어, 다행히 송아지는 그 휘어진 거는 다행히 많이 많이 났습니다. 많이 나서 제 요 정도는 이제 풀어놓으면은 한 번씩 뛰다니면 금방 똑바로 자리 잡을 것 같습니다. 예, 너무 오래 놔둬도 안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십일 일째인데, 예, 설사기도 조금 보니까 오늘 뭐 날이 좀 그래서 그러다 보고 이따가 또 주사 한 대 놔야죠. <laughs> 자, 이상 포항 댓골총각이었습니다. 잘 클 것 같습니다.